식용유를 어묵을 가지고 어묵간장조림을 맛있게 해보겠습니다. 어묵간장조림. 자, 먼저 팬에 식용유를 한 스푼 두릅니다. 당근이랑 양파랑 먼저 들어갔습니다. 불은 통불로 합니다. 통불로. 준비에는 어묵이 들어갑니다. 어묵. 얘는 이렇게 해도 되고 잘라도 되고 취향에 맞게 하면 됩니다. 자, 이 준비는 어묵이 다 들어갑니다. 이렇게 마늘 한 스푼 들어갑니다. 간장이 진간장 2스푼 3개 들어갑니다. 올리고당 2개 들어갑니다. 후추가 반 스푼 들어갑니다. 굴소스가 2스푼 들어갑니다. 마지막에 참기름이 2스푼 들어갑니다. 이렇게 하면 다 된 겁니다. 어묵간장조림이 완성입니다. 어묵간장조림 완성입니다. 맛있게 잘 되었습니다.